고! 코코넛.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준수의 영상을 많이 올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팬이랍니다. 어떻게 뜯어야 돼? 이렇게 뜯어야겠다. 걱정 마세요. 제 손은 소중하니까 조심스럽게. <laughs> 되게 특이하게 뜯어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세포를 하나도 안 봐서 어떻게, 아유 뭐야. 아예 붙어있는 게 아니야? 이 녀석들아. <laughs> 아, 이렇게 끈적이게 정말 실용성이 없네요. 끈적이면 뭐 어떡하는 건지. 자, 이거는 제가 이렇게 가리도록. 어차피 나거지만 <laughs> 하고, 같이 있는 언니가 신용카드 같다고 하네요. <laughs> 뭐 그것은 이렇게 하고, 자, 여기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짜자잔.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너무 예쁘잖아. 이거 뭐라 그러죠? 코, 코스트코. 아니, 코스트코네. 뭐지 이거?
갑자기 단어 생각이 안 나.
언니, 커피, 커피 아니야? 코스트코인가? 뭐, 아무튼. 요거, 요거.
어, 그런 거.
이뻐. 그리고, 이거는, 이게 한 장인가요? 한 장. 요거, 생각하는 커피 사장님. 이건 뭐야? 아, 커피 쿠폰. 커피 쿠폰이야, 커피 쿠폰. 그러니까 카페, 이 사장님 카페에 알려달라고요, 장소를. 그럼 다 찍을 테니까 <laughs> 알려달라고요, 이 사람아. 오케이, 커피 쿠폰 사장님.
아, 컨셉이 카페야?
아니, 카페인가봐요? 아, 이거를 이렇게 찍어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내가 찍으면 뭐하냐고, 사장님이 찍어달라고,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핀 배지. 두 개. 두 개인데, 하나는 문양이고, 하나는 준수죠. 짠! 귀엽네. 하트 보이려고 이 여백인 건가? 음. <laughs> 오케이. 자, 그렇지, 이거지. 이거야. 너무 예뻐요. 이 오빠는 나이를 어디, 어디로 먹는 거요? 나만 늙지, 나만 늙어. 갑니다. <laughs> 아, 나도 모르게 웃음이 <laughs> 참, 아이, 사장님, 사장님 잘생겼네요. 잘생겼어, 잘생겼어. 자, 다음. 나중에 할게요. <laughs> 자기가. 그리고 요거는, 아, 메시지네요. 코코넛 오십삼 기를 맞아 카페를 열어봤습니다. 네. 예. 아하. 예해. 오케이.
어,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엽서인가 보다. 엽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이거 빡, 빡빡하다고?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긴장하세요, 여러분. 아마, 이야. 이건 찐반응이다. 어, 너무, 오픈이면 어디예요? 이거 가고 싶은데 어디예요? 어머, 너무 예쁘잖아. 세상에. 아, 어머머머머머. 야, 어머머머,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다이소 파는 풍선 같은 느낌인데? 어머, 너무 예뻐요. 이것도 나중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스티커래요. 스티커. 분명히 쓸 거예요. 아끼면 똥 된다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하, 또 스티커 봐야죠. 포스터, 포스터겠죠? 내 편집할 거지? 조금 옆으로 와. 네. 두 가지 버전의 포스터인가 보다. 아하. 아니, 찍어줘요. 다 안 나오죠, 어차피.
저 뒤에 사람들이 나오는데? 아,
어차피 블루 처리하면 되지. 됐어. 내려요. 두 번째. 갑니다. 짠.
잘 좀 들어주면 안 돼요?
아, 짠. 나와요?
저기 위에 좀 들어줘. 오케이, 오케이.
그게, 뭐야?
이거 다시 들어줘.
에? 이거 어떤 거?
처음에 거.
섞어.
네! 편집할 거니까. 나 왜 조용히 하고 있는 거야?
어, 네, 말했대요.
<laughs>
짠. 예쁘죠? 예.
오케이.
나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포토, 미니 포토집이겠죠? 후. 자, 오빠를 좋아한 지도 언 십육 년, 아니 십칠 년, 십팔 년? 모르겠다. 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팍, 다섯. 아, 저 빠르게 지나갈게요. 저 집에서 제가 다시 볼 거거든요. <laughs> 어머머. 아, 어머머머, 야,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어떡하면 좋아? 햇살이야, 햇살. 어머. 어머머머, 너무 예쁘다. <laughs> 귀여워. 아니, 이렇게 나이를, 어머, 어머머머머. 이거 약간 숲의 어느 날 약간 이런 느낌. 어, 너무 예쁘잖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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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좀 해주세요. 이거 좀. 우후, 귀여워. 어, 어머머머, 이것도, 이것도. 어머머머, 너무 예쁘다. 개인적으로 카페도 예쁜데, 어머, 이거.
거긴 네가 말고 있어서 조금 이상하게 나와.
응. 어때요? 너무 예쁘게 나와요? 그쵸? 어머, 너무 예쁘잖아. 어, 이거 두 장이 넘어간 거지. 나중에 볼게요. 어머, 귀여워. 아, 어머머머, 코코넛 카페. 다음에 또 오세요. 그러니까 언제 내가 방문을 했냐고. <laughs> 선생님, 진짜 방문하고 싶다고요. 어, 너무 예쁘다. 이런, 이런 거 비하인드 이런 것도 없고. 짠! 우와, 이런 것도 있네. 티. 이런 것도 있고요.
위치가 없어요.
네, 위치가 없어요.
<laughs>
이럴 거면, <laughs> 이럴 거면 할 거면. 자, 오늘, 올해도 코코넛 잘 부탁드려요. 저는 매년 하고 있어요. 놀라지 마세요. 저는 매년 코코넛을 합니다.